안녕하십니까 학우 여러분. 이천십육 년 제십 대 건축대학 회장단 선거에 출마한 Hear 선거운동본부 정후보 노한수입니다. 저희 Hear 선본은 여기라는 뜻을 가진 Hear과 듣다라는 뜻의 Hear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이 자리에서 건축대학 학우들의 이야기를 항상 귀를 기울이고 노력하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크고 작은 문제를 해결하는데, 해결하고 대안을 제시하는 데 있어 건축대학 학우 여러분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자세로 임하고 학우 여러분들이 가진 공간, 복지, 학술에 대한 의견을 적극 수렴하겠습니다. 저희 Hear 선거운동본부는 건축대학 학우분들을 위한 공간, 복지, 학술, 대안, 학술에 대한 문제 해결과 대책들에 대해 함께 고민하고 풀어나가겠습니다. 첫째, 건축대학 학우들이 겪고 있는 공간 문제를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T동 설계실 및 제이동 소모임실이 이전될 수 있도록 공간조정위원회와 협의하겠습니다. 또한 부족한 설계실과 건축대 학우들을 위한 공간이 확보될 수 있도록 와우관 내 이전 가능한 공간에 대한 방안을 마련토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악취, 벌레 등으로 사용하는 데 있어 불쾌감을 유발하는 아이동 화장실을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열악한 설계실 환경을 개선하겠습니다. 건축대 학우들이 학교 생활 중 대부분의 시간을 설계실에서 보내게 됩니다. 하지만 이와 관련된 시설 및 여건은 열악하기 그지없습니다. 보다 쾌적한 설계실 내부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환기, 방충 등 제반시설이, 제반시설 중 손상되거나 노후화된 것들을 교체하겠습니다. 또한 냉난방 가동이 날씨에 맞게 탄력적으로 운영될 수 있게 하겠습니다. 셋째, 학우들의 다양한 학업 열의를 충족시킬 수 있는 기회를 만들겠습니다. 다원화된 학우들의 학업 열의를 만족시키기 위해선 현재 획일화된 강연 및 학술 프로그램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여러 분야에 걸친 초청 강연을 추진하고 융합전공의 이와 같이 타 대학, 타 대학과의 학술적인 교류 프로그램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넷째, 쓰리디 모형 제작실을 활성화시키고 상주 기사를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제작실이 만들어졌으나 관리 인력이 없어 제대로 운영되지 못했습니다. 상주 기사를 배치함으로써 학우들이 장비를 편리하게 사용하고 작업의 효율을 높일 수 있으며 제작기기의 고장률 또한 낮출 수 있습니다. 다섯째, 학과 사업 및 행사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과 개강총회 및 건축학과 선배 초청 행사, 실내 건축학과 답사 등 기존 학과, 학과 사업이 보다 체계적으로 운영되고 많은 학우들이 같이 할 수 있도록 과 학생이 함께 개선점을 찾고 지원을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동기들끼리는 물론 졸업생 및 선후배가 교류할 수 있는 기회를 늘려 학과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키도록 하겠습니다. 여섯째, 와우관의 유효 게시판을 활성화시키겠습니다.
와학원 각층 복도 및 엘리베이터 맞은편에 설치된 게시판은 몇 년째 리뉴얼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건축대학 학우 및 건축대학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제공하는 창구와 전시장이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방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공모전 및 전시 안내 포스터는 무분별하게 붙어있어 좋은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이에 게시판을 활성화하여 학과 및 대외활동 관련 정보와 공모전, 전시 일정들을 제공하여 학우들의 학업 활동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학우 여러분, 여기에서 듣겠습니다라는 슬로건처럼 크거나 작은 것에 상관없이 건축대학 학우들이 내는 목소리라면 귀를 기울이, 귀를, 귀를 기울이겠습니다. 또한 함께 모인 목소리들이 실제로 나타날 수 있게 열심히 뛰겠습니다. 학우 여러분과 함께 보다 나은 건축대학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